사실 저에게 이제 딸이 하나 있는데 제 이름하고 사실은 조금 연관이 있는데 세상의 이웃이 돼서 공부의 양도 많고 그 경쟁이 되게 치열한데, 안녕하세요. 에이스병원에서 관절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기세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드라마나 무슨 소설에서 나오는 뭐 그런 계기는 특별한 계기는 없고요. 제 이름하고 사실은 조금 연관이 있는데 저희 부모님께서 제 이름을 이제 세린, 약간 특이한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이 뜻이 세상새 이웃린이거든요. 그래서 세상의 이웃이 돼서, 즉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주셨었는데, 이제 그런 제 이름이 그렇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이렇게 지내던 중에 의사라는 직업이 겉으로 보기에 멋있게 보이기도 하고 또 그런 제 이름과 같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도 줄 수 있는 그런 직업으로 생각이 돼서 이렇게 의사가 되었습니다. 의대생 때 사실 제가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의대생 공부양이 되게 많아요. 또 내가 어떤 원하는 과 혹은 원하는 또 이제 그 이후에 병원, 졸업하고 나서 병원에 가기 위해서 성적도 중요하기 때문에 공부의 양도 많고 그 경쟁이 되게 치열한데, 사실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힘들었다기보다는 그것 때문에 사실 다른 것들을 할 여유가 없어서 내가 조금 더 관심 있고 또 어떤 사회가 돌아가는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또 공부하고 싶고 또 더 알아보고 싶은데 이제 그런 거를 할 마음적인 여유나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던 거가 저에게는 이제 학창 시절에 가장 힘들었던 점이었습니다. 의사는 기본적으로 이제 환자를 치료해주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두 가지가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환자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그런 마음만 있으면 안 되겠죠. 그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이렇게 필요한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이제 실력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평생 공부를 해야 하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의사가 천재다 이런 거에는 사실 동의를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의대에 이제 진학한 그런 사람들 혹은 의사가 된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고 또 스스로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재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가 뭔가를 노력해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잠재력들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 저는 이 정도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에게 이제 딸이 하나 있는데 저희 딸이 원하는 직업을 선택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 딸이 의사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에 대해서는 뭐 말리거나 그럴 생각은 전혀 없고 또 좋은 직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업 공부에도 되게 바쁘고 그렇지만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다른 분야에 관심도 갖고 또 책도 읽고 또 세상이 돌아가는지를 이렇게 살피고 해서 편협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공부만 하다 보면은 저희 선배 의사들도 그렇고 저도 그럴지 모르지만 그렇게 이제 내가 한 의학의 분야에만 이렇게 매몰돼 가지고 세상이 돌아가는 거를 잘 모르고 편협한 사람이 이제 되기 쉽거든요.